Gloria, Gloria in excelsis Deo et in terra pax, omnibus bonae voluntatis laudamus te.
J는 로마 제국 후반에 여행 복장으로 쓰였던 판초에서 유래하였습니다. 라틴어 까술라는 작은 집이라는 말이며 초대교회 성직자들은 구약시대 유대교 제사장들이 예복을 갖췄던 것을 선례로 본받아 로마 사람들의 정장이었던 의복을 전례복으로 사용하였습니다. J는 고딕식 J와 로마식 J가 있습니다. 고딕식 J는 현재 동방 정교회를 제외한 전통교회인 천주교, 성공회, 루터교에서 널리 사용되며 로마식 J는 제2차 바티칸 공의회 이전에는 천주교에서는 필수적으로 사용되었고 지금도 사용하고 있으며 루터교에서는 일부 지역의 고교회파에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까빠, 라틴어로 망토라는 말로 루터교와 천주교에서는 주교급 이상 성직자들이 착용합니다. 수단, 라틴어 수부타나에서 파생한 말이며 밑에까지 내려오는 옷이라는 말입니다. 이것도 장배기와 마찬가지로 튜닉에서 유래하였습니다. 수단의 33개의 단추는 예수의 생애를 상징하지만 지금은 단추 개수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천주교와 루터교회에서 사용합니다. 라틴어로 미트라는 두건이라는 말이며 주교급 이상 성직자가 씁니다. 조선시대 정자건과 비슷한 모양의 일종의 고깔입니다. 루터교회에서는 스칸디나비아 지방의 고교회파 ELCA에서 사용되며 미주리 시노드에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로만 칼라, 스코틀랜드 장로교 목사인 도널드 맥러드가 고안했으며 원래의 목적은 사망 직전에 사람이 임종을 맞이하여 성직자를 찾을 때 성직자임을 식별하기 위한 표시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성직자를 쉽게 찾아 임종에 임한 사람에게 데려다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또한 청렴 결백을 상징합니다. 후에 천주교에서 수용하였으며 사제의 독신의 의미를 덧붙였습니다. 루터교에서도 후에 수용하였습니다. 라바트. 이것은 18세기의 루터교에서 만들었으며 당시의 공직자의 복식의 일부입니다. 명예와 지위를 상징하며 후에 장로교, 감리교, 천주교에서도 수용한 적이 있습니다. 주케토. 천주교에서 사용하며 루터교에서는 스칸디나비아 지방의 고교회파에서 사용합니다. 달마티카. 시리아에서 기원한 동양계 의복으로 크로아티아의 달마티아 지방에서 착용한 것을 3세기에 로마에서 도입하였으며 6세기 이후 전례복이 되었으며 천주교, 정교회, 루터교 등에서 사용하며 주로 부제급 성직자들이 착용합니다. 천주교와 비교 및 대조하였을 때 루터교에서 사용하지 않은 복식은 비레타와 빨리움입니다. 비레타는 천주교에서 성직자가 사용하는 모자로 제2차 바티칸 공의회 이전에는 지금보다 더 널리 사용되었습니다. 빨리움은 천주교에서 대주교 이상의 성직자가 사용하는 양털로 만든 일종의 목걸이이며 교황의 충복, 권한을 나타냅니다. 루터는 독일 크리스천 귀족에게 보내는 글 중 공의회에서 논의되어야 될 악폐에서 주교는 거액의 돈으로 빨리움을 사고 무서운 서약으로 그 자신을 교황의 종으로 얽매이지 않고서는 하나의 비준도 받지 못한다는 허구를 고안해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성직 매매의 상징으로 간주하였던 것입니다. 전례복식은 외적인 모양을 지니며 그것에 의미와 표징이 담겨져 있습니다. 성직자는 그것을 나타내기 위해 착용하는 겁니다. 만약 외향적인 것에 치우친다면 그 의미를 상실하고 썩어버린 종교개혁 당시의 가톨릭 교회처럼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바라보는 성도들은 외적인 모양에 담겨진 그 의미를 묵상하며 표징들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Gloria, Gloria in excelsis Deo et in terra pax, omnibus bonae voluntatis laudamus te.